안녕하세요. 휘니 박사입니다. 오늘은 모노레일을 해보겠습니다. 바로 여기서 말이냐고.
팬티가 아주 잘 보이네요.
네. 그러니까 이제 출동을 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출동 하겠습니다.
여기는 저희 침대인데요. 너무 크지 않나요? 네.
그러니까 이렇게 다이빙도
이거 여기 우리 집 침대 너무 큰데
갑니다. 가오는데요. 여기가 완전 우와 너무 잘생긴데.
넘어질 것 같아서 이렇게 베개를 준비해놨죠. 베개를 이렇게 여기 베개 더미가 있거든요.
근데 여기 나무 토막이 있어서 괜찮을 것 같습니다.
베개를 이렇게 놔둬봅시다.
근데 여기로 넘어질 것 같은데요?
여기 휘니 박사 베개.
갑니다. 달립니다. 우와! 다시 저기로 가요. 우와! 가요.
배꼽이 또 보였어요.
아, 뭐야? 다시 저기로 출동. 나 이거 왔습니다. 완전 무서운데. 울퉁불퉁 볼록볼록한 힘이 엄청 있습니다. 이렇게 만드세요. 그래서 다시 형으로 갑시다. 근데 이걸 정리해야 되는데 정리해주세요. 자, 갑니다. 달리자. 달리고 있습니다. 근데 아주 위험한 사실. 여기가 제일 위험하다는 거. 여기도 튼튼한 나무 토막을 타고 여행을 떠나. 여행을 떠나. 여행 떠나. 어어. 에에. 양보하는 걸 난 짱충해. 와! 아주 웃기는 재미있는 나무 토막 타러 갑시다. 갑시다.
누구세요?
왜? 누구세요? 누구세요? 뭐야?
네, 누구신지 알려주시기만 하면 될 것 같은데요.
어서 가자요.
휘니 박사 아닌가요?
네?
휘니 박사인가요?
당연하죠. 오늘의 섹시는 요입니다. 누가 꼭 이걸 하는 겁니다. 근데 이거는 싫어요. 부러질 것 같거든요. 그래서 안뻥 갑시다.
오, 좋네요. 오늘의 온 호텔 공개합니다. 바로 짜잔! 여기입니다. 와! 근데 하는 곳이 어디지? 아, 저기구나. 근데 저기 너무 좁은데.
양치하는 곳입니다.
아.
여기는
이거 뭐예요? 도대체 뭔데요?
저희 엄마의 화장실.
이거 완전 좋아요. 봐보세요. 하나, 둘, 셋.
오, 휘니 박사님. 잠깐만요. 하하. 모카 박사님이 만들어주셨네요.
모카 왕상님 맞아요. 모카 왕상님 바로 저기 있습니다. 바로 가봐. 다시 하겠습니다.
2부에서 연결돼야 할 것 같아요.
알았어요? 다음 시간 만나. 아니야. 구독 많이 많이 해주시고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다음 시간 만나. 와! 안녕. 호텔.